혹시 안에 통로 있어요? 여기 안에?
없지. 나 갇혀 있었어. 빨리 입장했으면 좋겠는데 빨리 입장을 안 아니야, 나 어디 어디 떨고
아, 그러지 말걸. 그거 안 나오는 거잖아.
여보세요.
아, 계시면 안 돼요.
네. 아.
근데 정확히 팀이 몇 명씩인 거예요?
여러분, 정확히 팀이 한 테이블로 할까봐요.
아, 테이블로요?
내 예상보다 너무 많은데 그러면?
8명, 8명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테이블 8명인 거죠.
8명에.
한 테이블에 4명인데요.
여기는 4명인데 여기에 맞춰서 8명, 8명으로 해서 4팀으로 하죠.
아, 그러면은 8명씩 이쪽에서 8명, 8명, 8명 할게요.
8명 너무 많은데.
네, 그렇게 나눠요.
오케이? 그러면 와, 됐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저희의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구워져 있는 상태로 보면 그냥 뭐 비슷비슷해요. 얘 거나 제 거나.
하지. 이거 언니 건데?
이게 내 거야?
아니, 더 큰 거.
그러니까.
나 아예 큰 걸 안 찍었어.
그러네?
맞지?
근데 이거 합치자.
그러네.
근데 얘는 왜 갈색이고 얘는 왜 흰색일까?
작아가지고.
얇아서.
크고 작아서.
맛은 있대요.
나 이거 아까 먹었어.
왜 혼자 먹어?
먹어보라고 하셔서 먹었고 맛 평가도 했어.
어때?
식빵 모퉁이 같은 맛이야.
맛있는 맛 맞죠?
아니, 이게 이렇게 좀 한 게.
네.
타서. 얘는 안 그런 거야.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니, 나에 대한 마음을 담아서.
언니에 대한 마음을.
있어? 마음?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있지, 있지.
난 너에 대한 마음을 해줄게.
알았어.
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발렌타인이니까 안 나오는데?
글씨 안 보여요?
네?
글씨예요? 뭐 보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게 왜 안 나와?
아.
그러다 레전드.
<laughs> 막힌 것 같다.
이걸로 변경해서 해볼까?
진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안 돼? 됐다.
나온다.
이거 좀 녹여야 돼.
앞이
자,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다. 자, 어?
빠르네.
몰라. 저는 하트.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 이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어려워 보여요. <laughs>
이거 여러분들 나처럼 되는 사람 분명 있다.
어떻게 했는데요?
어떻게 됐냐면 망했어요.
망했어요.
하트에 핑크색을 했는데 흘렸어.
와, 흐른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받는 거 알죠?
네.
내가 잘해야지 좋은 거. 미안.
옆에 거 받을게요.
똑똑한데?
센스 있다.
가은이도 만만치 않은데?
큰일인데.
가은이 지금 되게 이뻐요. 지금 되게 이뻐요.
감사해요.
아, 너무 어려워.
헐.
생겼으면 다 예쁜데?
그냥 언니가 좋으신 거 아니에요?
다 예쁘다고 칭찬해. 여러분 점점 산으로 오고 있어요.
한번 보여줘요. 어떻게 됐는데요?
안 돼, 안 돼.
<laughs>
또 나갔나?
아! 이거 여기 닦아도 되죠? 닦았다.
쉽지 않네.
오, 근데 나 좀 느낌 있어. 어때?
좀 괜찮아. 귀여워.
완성 하나 완성! 여러분들 드실 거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원하는 데코.
비행기 모양 해주세요. 비행기 모양.
네?
종이 비행기 모양.
종이. 네?
하트의 화살.
하트, 오, 화살.
하체 화살.
오, 괜찮다.
내가 보여줬을까?
내 하트를 어떻게 어떡해요?
아, 그 2분 실망이 안 나.
아, 맞다.
아, 그 2부로도 바로
알파벳이 없네.
어? 맞다, 알파벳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 여기.
아.
아.
없어졌다며, 거짓말쟁이야.
<laughs> 아니, 원하는 알파벳이 없어. 있다, 있다. 찾았다. 됐어, 됐어.
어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왜요?
나의 하트가.
<laughs>
어?
어?
띠리리리.
100만 원 교미.
어떡해? 진짜 속상해, 나 지금. 좀 화나. 딴 거 해줄게.
에헤이.
너 아웃.
에헤이.
먹어봐, 먹어봐요, 봐봐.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음.
네. 돈 주고 사 먹을 만해요?
음.
부모님도 이거 인정 안 해.
돈 주고 사 먹으면 안 돼? 내 생각은 그래요. 너 그냥 다 덮었구나?
어. <laughs>
괜찮은 생각이네. 여러분, 내가 이거 진짜 쉽지 않나요?
진짜 안 쉬워요.
이게 데코펜 이게 되게 어렵네. 오, 나 진짜 잘하고 있어. 미쳤어, 대박이야. 어때?
어, 잘했어. 그치? 보여드려, 빨리.
안 돼. 내가 근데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순간 망하는 것 같아.
안 흘려.
아.
이게 흐르니까 밑으로. 여러분 느낌 있습니다. 이거 가져가시는 분 괜찮아요. 희망이 있어요. 귀여워. 나는 윤조니까 YJ.
Y가 잘 없어.
다 있다.
와,
다 있다.
그러네.
그치? Y가 잘 없어.
알파벳이 다 없어요.
안 나와.
X 있는데? V도 있는데 Y가 없네.
Y가 얘가
Y 있어요? 여기 Y 있대요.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여기도 있어요, 있기는.
근데 여긴 찐으로 Y가 없어.
저희 마칠게요. 네? 너 몇 개 했어?
나 하나.
나 2개.
<laughs> 나 하나 했어.
에휴, 에휴, 에휴. 저는 2개를 했습니다. 자, 하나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짠!
와.
어때? 괜찮지?
안 보여.
이거 하트 같아요?
하트 같아요.
그러면 더 해봐라. 욕심 부려봐라.
더 해야죠.
부려?
해야죠.
욕심 부려봐. 그러면 가운데 하트를 하나 더 그리겠어. 됐어?
아,
여러분 이게 잘 굳으니까 이걸 꼭 닫고 쓰셔야 돼요. 알았죠? 하나 하면 닫고.
네.
분명 와인데 초콜릿 안에 묻혔네. 어떡하지?
빠르구만. 나는 내가 오늘 또 delay를 시킬 줄 알았지만 역시나 delay가 됐어. <laughs> 팀장님 완성!
와.
너무 마음 급한 거 아니야?
어, 맞아. <laughs> 덮으려고.
여러분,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잘했어요.
천천히 해. 나 말하고 있을게.
어?
저랑 가은이랑 만든 이 쿠키는 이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려요?
네.
내 거 조금 귀엽다? 봐. 짠! 이거 와인제이고 짠! 귀엽죠?
본인이 더 귀여워요.
좋아. 좋아, 그런 멘트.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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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찍은 거야? 뭐가 이렇게 많아? 나 지금 당황스러워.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저
그러니까 많이 더 보여가지고.
많이 줬어.
오, 잘했다.
헉, 이런 것도 생각을 해주셨구나.
몰라.
근데 귀엽고 예쁜 것들이 많이 있어. 이거 너무 괜찮은 거.
찾아와버렸어.
여기 또 있어.
네, 여러분 이제 저는 이 여러분들의 쿠키를 굽는 동안 이제 사인을 진행을 할 거고요. 와서 고생해준 가은이에게 박수를.
벌써 가요?
가요?
가지 마요.
가지 마요.
뭐야, 나 갈래.
같이.
와.
너 영업 잘했구나 오늘.
내가 좀 했지.
시키는 거 다 하시더라고요.
아니 왜냐면 가은이가 제가 하는 동안에 이렇게 기다리기가 좀 그래서 보내주도록 합시다.
네.
만약에 가은이가 더 보고 싶으신 분은 가은이의 팬미팅에 오셔서 저도 가니까요.
와. 와.
가은이 팬미팅에서 만나요, 여러분. 알았죠?
네.
네, 우선 가은이야 고마워.
아니야. 고생했어.
고생해서 고마워.
아.
아, 인사해줘요.
나 이리 가?
아, 너 저리 가. 가은이 퇴장!
와.
핸드폰만 가져갈게.
소감 한마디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감 한마디.
한마디 할게요. 오늘 윤조 언니 팬미팅에 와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구면인 분도 있고 초면인 분도 계신데 같이 쿠키 만들고 얘기 나누고 사진 찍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사진을 찍어주셔서 지금도 너무 좋고 이렇게 관심받는 거 좋네요.
와. 와.
<laughs> 감사해요. 마무리 재밌게 윤조 언니랑 데이트하시고 해피 발렌타인데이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고마워. 고마워. 안녕. 아, 응.
안녕히 계세요. 안녕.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와. 고마워요. 언니 예뻐요.
아, 네. 여러분 이제 그거 할 거다요.
뭐요?
애장품 사인회 할 거예요.
와. 와.
아,
어디? 그 아래 한 명씩 받나요? 맞네.
뭐 해봐야 되는데?
저기.